어, 상대를 어렵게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울트라 세종이, 이 엄청난 전력의 울트라 세종이 박기영 선수 하나밖에 이 라운드에 올리지 못하는 이번 대회에 또 다른 이변을 어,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상대가 박지민이 된 곽준혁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았지 사실 박지민 선수를 걱정하는 상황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웬만하면 박지민의 퍼포먼스가 또 이번 대회 내내 좋았었기 때문에.
어, 실패죠. 제가 팀을 만든 지가 이제 거의 삼 년 차에 접어드는데 첫 실패죠, 사실은. 저희는 항상 다음 라운드에 가장 많은 선수를 배출하는 팀이었지 어, 이랬던 적은 없었거든요.
형들이 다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막내인 기영이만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많이 미안한 기분이 듭니다. 기영이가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박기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이제 학교에서는 사실 e스포츠 선수라는 것들을 쉽게 인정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직업을 찾았다라고 평가를 받지 못하는 거죠. 이 선수는 국가대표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 수업에 관해서는 무조건 참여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학교에서 하루에 절반 가량 혹은 그 이상을 보내죠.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친구의 집과 학교는 인천이고 저는 이제 경기도 화성시 동탄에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죠. 거의 불가능이죠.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거기다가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경기 이 대회 직전에 교통사고까지 났어요.
고속도로에서 뒤에서 갑자기 트럭이 박아가지고 진 유리창 막 박살나고 되게 놀랐었죠. 그러면서 허리도 나중 가니까 좀 통증이 왔었어요. 근데 이게 프로게이머가 앉아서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허리가 좀 나아지지 않고 아픈 것 같아요.
뭐 애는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이제 사진을 봤는데 다 뒤에가 막 찌그러져 있고 깨져 있고, 그러고 집에 와서부터 이제 점점 아프다, 입원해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그럼 리그는 나갈 수 있나 약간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했어요.
울트라 세종의 박기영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져서 떨어지면 울트라 세종 eK리그 챔피언십의 강자였던 울트라 세종은 다음 시즌 챔피언십에 나올 수가 없이 디비전으로 갑니다.
맞습니다. 정말 위기도 이런 위기가 없죠. 어, 위기의 남자 박기영이 됐고 위기의 팀 울트라 세종이 됐는데 많이 흔들린 듯한 여지가 있을 텐데 박기영 선수는 그래도 믿을 만한 점이 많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남아있는 유일한 선수 박기영이 자, 여기서 아래쪽 잡으면 그리고 마무리!
어, 있어요! 어!
어찌 보면 이제 필수인 개인기가 됐죠.
네.
그리고
시원해지까지.
네. 신경섭 이거든요. 박기영의 달려드는 저 압박 수비를 신경섭 선수가 어떻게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이 물로 딱 끝내야겠다.
자, 이제 이 세트로 넘어갑니다. 박기영 선수가 나인 세트를 더 잡아내면
좌우측 풀백의 이 인상적인 활약이 이겁니다.
저 올라가요.
에우제비오!
어, 박기영 이번 대회 십육 강 정말 무서운데요.
어, 박기영 선수 사실 일 라운드 때 약간 기복 있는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네. 왜냐면 이제 개인적으로도 좀 어, 어, 접촉 사고도 있었다 보니까 부상도 있었었고, 그러니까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추스르는 게, 어, 시간이 많지 않았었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선수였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다 잊혀지네요.
그렇죠. 맞아요.
엄청 잘하고 있는 박기영 선수고
네 골이요, 네 골! 에우제비오 아이콘 the moment 박기영 두 경기에서 무려 네 골을 뽑아냅니다.
엄청난 스코어러 로베르토 바조!
박기영 수비 오늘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로베르토 바조가 뚫고 나왔고요.
자, 그나브리, 그나브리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나브리. 울트라 세종의 막내 신보석의 최종 병기 박기영이 팔 강전에 진출합니다.
결국 이 울트라 세종이라는 팀 디비전 무대 어울리지 않거든요. 이 K리그 챔피언십에 이 팀의 잔뼈가 얼마나 굵게 자리를 잡았습니까? 그 자존심을 마지막 남은 최종 병기 박기영이 지켜내는데 성공합니다.
매 대회마다 항상 찬호 형을 만났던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마음이 좀 편하고요. 지금대로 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자신감은 좀 있는 편이에요.
박기영 선수가 작년에 저랑 같이 데뷔한 걸로 아는데 성적으로는 아마 삼 승 일 패일 거예요, 기영이 상대로. 그래서 지금 좋은 지표는 있긴 한데 워낙 잘하는 선수라 저보다 조금 못생겼지만 무서울 것 같아요.
제가 보석이 형의 최종 경기로 남은 것 같은데 진짜 인간 병기가 돼가지고 저희 팀 울트라 세종을 꼭 강등 당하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